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파혼 관련해서 재밌는 썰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블라인드 글입니다. 결혼 얼마 안 남았는데 파혼 당할 것 같다라는 제목입니다. 지금 남자친구 만났을 때 처음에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몰랐는데 일단은 사귀고 있었고 3달 동안 술집에서도 사람을 만나고 소개팅도 몰래 나가서 받았다라고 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입니까? 사귀고는 있는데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는 상태에서 사귀었대요. 아, 이거는 일종의 그냥 조건만 보고 조건은 좀 괜찮아 보이니까 일단은 찜 해두고 더 좋은 사람이 없는지 남자를 더 만났다는 그 이야기 같아요. 그런데 만났던 사람들이 너무 별로였고 지금 남자친구랑 잘 만나오면서 지금은 너무 많이 좋아졌고 그 이후로는 절대 소개받아서 나간 적 없었고 술집에서 번호 준 적도 없었어. 믿음이 안 갑니다. 저는 계속 레이더를 돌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어서 그래서 지금 2년 넘게 만나오면서 결혼식도 잡아놓고 예정일도 다가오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내가 그랬었던 사실을 알게 됐어. 안 들킬 수 있었는데 같이 놀러 다니던 친구랑 싸웠고 그 친구가 소개팅했을 때 찍은 인생 네컷 사진을 보내버렸네. 야, 어지간하면 사이가 틀어져도 이렇게까지는 하진 않을 건데 엄청나게 뭔가 화가 난 일이 있었나 보네요. 그리고 정말 나쁜 사람이라는 진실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한을 품은 거죠. 웬만하면 이까지는 안 갈 건데. 이어서 내가 잘못한 건 다 알고 있는데 그때는 지금 남자친구한테 확신이 없어서 더 둘러보려고 했던 건 맞아. 확신을 얻은 이후로는 그러질 않았는데 남자친구를 잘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이나 말이 있을까? 그 친구랑은 당연히 손절쳤고 손절 당한 것 같은데요? <laughs> 남자친구만 되돌릴 수 있으면 되는데 남자친구도 충격을 먹었는지 연락도 잘 안 하고 답장도 잘 안 오고 그래서 너무 답답하고 막막해라는 글입니다. 사진도 보냈고 뭐 다른 이야기도 하지 않았을까요? 천하의 X년이라면서 하여튼 뭐 이런 사연입니다. 댓글들 한번 볼게요. 의사가 글 올렸습니다. 사귀고 있는데 소개팅한 거면 끝이지 뭐. 그러니까 글쓴이가 다시 댓글을 답니다. 2년 전 일인데 용서 구하기 힘들까? 2년 전이 중요한 건 아니죠. 그때는 서로 마음도 크지 않았을 때였어. 아니, 서로 마음도 크지 않았다. 그거는 글쓴이 입장인 거고 남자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착한 남자까지 엮어가지고 물귀신하는 나쁜 여자네요. 그리고 그 밑에 현대 엘리베이터.
마음 없으면 사귀지를 말던가 일단 잡아두고 환승하려 했던 거 아니야? 장난치냐? 이 마음이었죠. 환승. 더 좋은 남자 있으면 언제든지 갈아타려고 했던 이기적인 마인드죠. 그 다음에 스타트업. 네가 반대 입장이라면 이해하겠냐? 또라이야? 그러니까 또 글쓴이가 등장합니다. 이해 안 가긴 하는데 그때는 마음이 크지 않았을 때 했었던 실수였어. 남친한테 마음 정한 이후로는 카톡 프사도 해놓고 남친한테만 집중했어. 그러니까 다시 다른 분 서브원이라는 분이 등장해가지고 그거 합리화가 안 돼. 마음이 크지 않았다면 사귀지를 말던가. 왜 걸쳐놓고 다른 사람을 만나? 너 애정 결핍이야? 남자를 위해 헤어져라. 넌 언제든 가볍게 다른 사람 만날 수 있는 사람이야. 인정해 좀. 좋은 말이죠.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현자가 좋은 글을 적었습니다. 너는 실수라고 생각했을 텐데 절대 절대 아닐 것 같다. 결혼하고도 이 남자 별로라고 생각하거나 감정이 작아지면 너는 다른 남자를 만날 치명적인 리스크가 있는 여자야. 의리가 없는 여자죠. 양심이 없는 여자죠. 그 사람과 정면으로 돌파하는 게 아닌 다른 남자와의 비교를 통해서 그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사람인 거지. 그런 치명적인 리스크를 떠안고 누가 평생을 같이 하겠냐라는 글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글쓴이가 여기에는 반박을 못하겠는지 이렇게 글을 적었습니다. 그런데 남자들 같은 경우는 환승이별이 별로 없잖아요. 하지만 여자들은 환승이별이 많아요. 왜? 환승 준비를 하는 거, 즉 monkey branching 같은 경우는 여자들의 본능이다. 물론 모든 여자들이 이걸 한다는 건 아니지만 여자들은 항상 지금 남자친구가 있다고 하더라도 더욱더 좋은 남자가 있으면 갈아탈 마음을 본능적으로 좀 가지고 있어요. 즉, 한번 여기 있는 내용 한번 읽어볼게요. 연애 중인 여자가 남친이 아닌 다른 남자를 유혹하는 행위를 말한다. 환승준비 monkey branching은 남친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갈아탈 남자를 찾는 모습이 마치 원숭이가 한 나뭇가지에서 다른 나뭇가지로 옮겨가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붙인 이름이고, 여자는 한 남자와의 관계를 끝내기 전에 미리 다음 남자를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 애매하면 헤어지고 새로 구해야 되잖아요. 남자들은 헤어지고 새로 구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자들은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는 연애 활동이 일방적으로 여자에게 이득이 되는 상태라고 인식하기 때문이다. 즉, 지금 남자와 만나는 것이 괴롭고 힘들어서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남자도 괜찮지만 그보다 더 등급이 높은 남자로 갈아타고 싶을 때 이러한 행동을 보이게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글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되는데 주변 여자애들 얘기만 들어봐도 10명 중 9명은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싶다고 해서 바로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흔히 환승이별이라고 하는 갈아탈 남자가 있어야 헤어지는 거고, 갈아탈 남자가 없으면 웬만해서는 안 헤어지고 있다가 갈아탈 남자가 있으면 갈아탄다는데 무슨 심리인 거지? 전문가들 등판 좀이라는 글입니다. 여기에 좋은 의견이 있었는데 여기 베스트 댓글이었는데, 여자에게 남자는 수입원이다. 적당히만 잘해주면 각종 서비스가 제공된다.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관계를 유지하는 거지. 이게 저는 맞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뭐 데이트 비용이 반반 이런 케이스들 있잖아요. 이런 케이스는 환승이별이 별로 없더라고요. 여자가 남자가 마음에 안 들면 본인도 돈을 많이 쓰니까 이 경우는 본인도 돈이 아까워서 헤어져요. 근데 환승준비, 환승이별 이게 많이 나타나는 케이스들을 제가 보다 보니까 남자가 데이트 비용을 많이 내요. 뭐 10대 빵, 9대 1, 7대, 뭐 8대 2 이런 식으로 남자가 일방적으로 돈을 많이 내는 케이스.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여자 입장에서는 정말 이 남자가 싫지 않은 이상은 서비스가 제공되니까 일단은 만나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좀 더 좋은 남자가 있으면 환승하는 거죠. 이게 여자들의 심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런 현상 자체가 우리나라가 좀 더 심한 게 아닌가. 즉 이거는 여자의 본능이죠. 꼭 우리나라만 있고 다른 나라 여자들이 없는 게 아니라 이 monkey branching이 다른 나라 여자들이 없는 게 아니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더 심한 이유가 일단 스타트 자체가 조건인 거죠. 외국은 상대적으로 스타트를 로맨틱 러브를 스타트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조건을 중시하기 때문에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보다 더욱더 좋은 스펙을 가진 뭐 연봉이라든가 재산이라든가 이런 게 더 좋은 남자가 있으면 더 잘 갈아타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이 좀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 것도 바로 사랑 없는 설거지 결혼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앞에 사연 같은 경우도 그랬잖아요. 남자친구를 좋아하지는 않는데 잘 모르는데 일단은 사귀고 찜해놓고 물색을 한 거였잖아요. 아마 이 진실을 아마 그 사연 같은 경우도 그 본래 글쓴이 여자친구랑 싸웠다고 했잖아요. 그것까지도 이야기한 거야. 그 앞에 내용, 즉 그냥 찜해놓고 그 사이에 딴 남자 물색했다는 진실까지도 말했을 거예요. 그래서 남자가 아마 저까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대한민국 사랑 없는 설거지 결혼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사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